안녕하세요, Sd건담입니다. 자, 여기 슈뻘맨 무인편의점 여기 왔어요. 여기 동욱이형 영식 조끼, 이제 영식이 조끼 붙어요.
기다려야 되는 거야.
열한 시.
만나게?
짜잔, 슈뻘맨 조끼. 그다음 동욱이형 물. 동욱이 형. 음.
아, 그러네. 시간 잘 맞췄네.
여기 앉아서 하는 건가 봐.
야, 오늘 날짜를 잘 맞춘 것 같다, 지우야.
지금 할 거야?
어?
슈뻘맨. 어, 이거 하나씩 가져가도 된대. 지우야, 이거 하나 가져가. 어, 가져가도 되는 거야.
에? 이거 제 거라서.
아, 네. 나 안내해 주시는 건가?
아, 저 여기 그냥 온 거라서.
아, 네.
동욱이 형, 어, 동욱이 형.
저걸 입어봐야 되네, 옷을.
동욱이 형.
또 입어보고 그거 할 수 있는 건가? 옷도 입어보고 할 수 있는
입어볼 수 있어요.
저 옷 입어봐 주세요.
오시면 슈뻘맨 책 여기
슈뻘맨 옷 입어볼래, 지우야?
있고, 슈뻘맨님이 초대형 책 된 것처럼. 자, 그럼 제가 들게요.
의자가 이 안에 있어가지고 작은 거 있는데. 이제 작은 거 있어.
여기 오니까 너무 좋네요. 이렇게 슈뻘맨도 만날 수도 있고. 사람 있죠?
지우야, 여기 앉아.
보시.
좀 뒤로 앉아서 일어나.
어차피 의자가 들어가 있으면 괜찮아. 그, 그럼 여, 여기까지만 라인 치면 돼.
음. 아무튼 슈뻘맨님은 제가 사랑하니까 꼭 할게요. 전 슈뻘맨님을 사랑하는 민키니까요. <coughs> 민키는 영원히 해남이 사랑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